예. 어? 핏기가 하나도 없네. 혹시 체한 거 아니야?
아니야. 하루 종일 감금당해서 그래.
감금? 아니, 사람을 감금했다는 말이야? 이런 나쁜... 누구야? 내가 혼내줄 테니까 누군지 말해봐, 어?
주지스님이랑 총무스님.
뭐?
<laughs> 내가 진짜로 놀다 와서 숙제하려고 했거든? 그런데 스님들이 숙제 안 하면 못 나간다고 양 옆에서 지키는 거야. 그 바람에 하루 종일 방에서 숙제만 했다니까.
이근 숙제한 게 그렇게 억울하냐?
누가 그렇대? 그냥 오른쪽 왼쪽으로 감시를 받았다 그 말이지.
그건 감시가 아니라 거의 보필 수준이거든. 그러니 감사하게 여겨야지.
감사하게 여기고 있어. 참, 오늘 절따라 전설따라는 어디야? 전라도인가? 아니면 경상도?
강릉 보현사. 보현사엔 석가모니 부처님을 양옆에서 보필하던 문수보살과 보현보살의 이야기가 있거든.
보현사?
응. 강릉 보현사는 영동지방에서 가장 오래된 사찰인데 신라 선덕여왕 때 자장율사가 창건하고 진성여왕 때 낭원대사가 지장선원으로 중창했어. 지금은 터만 남은 굴산사와 함께 통일신라시대 이 지역에 손꼽히는 선종 사찰이었지. 자, 그럼 절따라 전설 따라 출발해보자구. 수리수리 마하수리 강릉 보현사로 고고! 석가모니 부처님의 양옆엔 지혜와 수행을 상징하는 두 보살이 계셨는데 바로 문수보살과 보현보살이었습니다.
두 보살님께서는 신라로 가 사찰을 세우고 법을 전하세요.
아이, 신라요?
신라 강릉의 동남쪽으로 가면 길지가 있을 겁니다.
네.
예.
문수보살과 보현보살은 돌로 만든 배를 타고 천축국에서 신라의 강릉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강릉 동남쪽 남양진 해변에 도착하게 됐죠.
형세가 웅장한 게 길지가 분명한 듯합니다.
네, 이곳에 절을 짓기로 하죠.
그렇게 지금의 한송사지로 알려진 문수사가 완성되었습니다.
아이, 떠나겠다니요.
한 사찰에 두 보살이 함께할 필요가 없으니 저는 화살을 쏘아 떨어지는 곳에 절을 짓겠습니다.
보현보살은 새 절터를 찾아 화살을 쏘았고 화살은 멀리 날아가 대관령과 선자령 사이 빈터로 떨어졌습니다.
아, 경관이 아름다워서 절터로 손색이 없겠어.
보현보살은 화살이 떨어진 곳에 절을 창건하였고 이름을 보현사라 지었답니다.
그러니까 보현보살이 머물러서 보현사가 된 거네?
맞아. 그래서 보현사가 수행 기도 도량이 된 거라고.
근데 이 비는 뭐야?
아, 이건 낭원대사 오진탑비야.
낭원대사?
낭원대사는 원래 신라 왕족인데 출가해서 신라 불교를 이끄신 분이야.
왕족이 어떡하다 출가를 하게 된 거야?
궁금하지? 그럼 절따라 전설따라 낭원대사 이야기로 고고! 어느 날 신라의 왕족인 김씨 부인의 꿈에 금도장과 나무도장을 가진 선승이 나타났습니다.
금도장과 나무도장 어느 게 필요한가?
그게
망설일 것 없다. 이 금도장이 네 것이다.
열 달 후 김씨 부인은 사내 아이를 낳게 되었는데 바로 훗날의 낭원대사였죠.
아이의 얼굴이 마치 보름달처럼 단정합니다.
이 아이는 선승께서 점지해준 아이니 훗날 큰 인물이 될 거요.
그렇게 25해가 흘러 낭원대사는 출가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왕족의 신분을 버리고 출가를 하겠다 그 말이냐?
네, 불법을 배우고 수행을 하여 깨달음을 얻고자 합니다.
그래, 선승께서 금도장을 괜히 주신 것이 아닐 테니 꼭 깨달음을 얻어 이로운 사람이 되거라.
출가해 남해 금산에서 금강산매의 진리를 깨달아가던 어느 날 낭원대사의 꿈에 오래전 금도장을 건넸던 선승이 나타났습니다.
어째서 계속 이곳에 머무는 게냐? 당장 굴산사로 가 범일국사를 만나거라.
선승의 말을 따라 낭원대사는 굴산사로 향했고 마침내 범일국사를 친견하게 됐죠.
왜 이리 늦게 왔느냐? 너를 기다린 지 오래다.
아, 그럼 저를 제자로 맞아주시는 겁니까?
<laughs> 당연하지.
그렇게 낭원대사는 범일국사 밑에서 부처님 법을 공부했고 범일국사가 입적하자 보현사로 가서 많은 사람을 교화하고 96살의 나이에 앉아 기도하는 채로 입적하게 되었답니다.